제삼 장 Cloud Native Application. 제일 절 Cloud Native Application 개념. Cloud Native 개념에 대해 Cloud Native Computing 재단 씨엔씨에프에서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Public, private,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확장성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운영할 수 있다. 컨테이너, 서비스 mesh, microservice, 불변의 infrastructure, 그리고 선언적 에이피아이가 전형적인 접근 방식에 해당한다. 회복성이 있고 관리 편의성을 제공하며 가시성을 갖는 느슨하게 결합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다. 견고한 자동화와 함께 사용하면 엔지니어는 최소한의 수고로 영향력이 크고 예측 가능한 변경을 할 수 있다. 다시 말해 Cloud Native는 클라우드 컴퓨팅 모델의 장점을 활용할 수 있도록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실행하기 위한 접근 방식입니다. 다음 장부터 Cloud Native 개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Cloud Native 방식은 기존 애플리케이션 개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등장한 개념입니다. 아이티 기술이 발전하면서 애플리케이션과 서비스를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개발 배포해야 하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기존 애플리케이션 개발 방식과 아키텍처는 build 및 배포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사소한 component 수정도 전체 애플리케이션을 재컴파일하여 배포해야 하는 등 유지 보수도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클라우드 컴퓨팅을 통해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 인프라 및 개발 프로세스 등 전방위적 측면의 변화를 통해 비즈니스 민첩성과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Cloud Native 방식이 등장하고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Cloud Native의 등장과 함께 알아두어야 할 것은 씨엔씨에프, Cloud Native Computing 재단입니다. Cloud Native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컨테이너입니다. 그런데 컨테이너 기술은 컨테이너 엔진부터 registry, orchestration, 보안, 네트워크 storage, 애플리케이션 관리까지 다양한 기술이 섞여 있어 매우 복잡합니다. 이런 문제를 오픈소스 기술로 해결하자는 취지에서 설립된 단체가 바로 씨엔씨에프입니다. 씨엔씨에프는 이천십오 년에 리눅스 파운데이션 산하에 설립되어 Cloud Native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컨테이너와 관련된 다양한 오픈소스 기술을 관리하고 발전을 추진하는 단체입니다. 씨엔씨에프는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 생태계 생성을 위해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각 성숙도에 따라 sandbox, incubated, graduated로 구분하고 기준을 관리합니다. 또한 Cloud Native 아키텍처 영역별로 전체 구성 요소를 정리한 landscape를 제공하여 관련 제품 및 기술의 확산을 지원합니다.
씨엔씨에프 프로젝트 중에서 가장 먼저 Graduated 단계를 받은 Kubernetes 관련 교육과 자격을 운영하고 Cloud Native 구성 요소를 개발하는 오픈소스 커뮤니티를 지원합니다. 씨엔씨에프는 빠르게 변화하는 클라우드 분야에서 표준화와 기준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Cloud Native 방식의 핵심 요소는 microservice, 컨테이너, DevOps, 씨아이씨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microservice는 애플리케이션을 구성하는 서비스들을 독립적인 작은 단위로 분해하여 구축하고 각 구성 요소들을 네트워크로 통신하는 아키텍처로 서비스 안정성과 확장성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스템을 가상화하는 것이 아니라 애플리케이션을 구동할 수 있는 컴퓨팅 작업을 패키징하여 가상화하는 컨테이너를 통해 아이티 이식성과 유연성을 확보합니다. 세 번째, 애플리케이션 개발 운영 간의 협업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DevOps를 통하여 애플리케이션의 개발과 개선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네 번째, 개발자가 작업한 코드를 자동으로 테스트하고 통과 시 코드를 통합하여 저장하는 지속적인 통합과 작업한 코드 및 변경사항들은 테스트를 거쳐 repository에 업로드되고 release까지 자동화하는 지속적인 배포를 통해 개발 및 운영 간 업무 속도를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핵심 요소를 갖춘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은 component들이 격리된 상태인 microservice로 구성되며 각각의 서비스는 분산되고 탄력적이며 수평적 확장성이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됩니다. 애플리케이션과 각각의 독립적인 배포 단위는 클라우드 중심의 디자인 패턴들과 셀프 서비스가 가능한 탄력적인 플랫폼에서 운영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Cloud Native 방식은 애플리케이션을 서로 독립적인 기능을 하는 여러 개의 서비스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서비스들을 어떻게 구성, 연결, 관리하는지가 핵심 요소이며 서비스들을 묶어 하나의 통합된 비즈니스 서비스로 제공하기 위한 다양한 기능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즉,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의 핵심은 바로 서비스입니다. 다음으로 씨엔씨에프에서 제시한 Cloud Native 창고 아키텍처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아래 infrastructure 영역은 클라우드 또는 bare metal 서버 노드입니다. 그리고 그 위 provisioning 영역에는 컨테이너 환경을 고려한 DevOps 배포 도구와 provisioning 역할을 하는 host management 요소들이 있습니다.
Runtime 영역에는 컨테이너 실행 표준, 컨테이너 네트워킹, storage 요소들이 있고 Orchestration and Management 영역에는 컨테이너 orchestration 도구를 활용한 컨테이너 배포, 관찰 가능성, 서비스 discovery, 서비스 관리 요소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리케이션 정의, 개발 영역에는 컨테이너 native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하는 데 필요한 메타데이터, 설정, 도구, 컨테이너 이미지 관리 요소 등이 있습니다. 씨엔씨에프는 아키텍처, 각 영역의 전체적인 구성 요소들을 정리한 landscape를 제공하여 cloud native 기술 전체의 호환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Cloud Native Application 개발 원칙인 twelve Factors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초창기 클라우드 플랫폼인 헤로쿠의 개발자들이 수많은 애플리케이션을 개발 운영하면서 얻은 경험과 노하우를 열두 개의 요소로 정리한 것입니다. 열두 개의 요소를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각 microservice는 형상 관리되는 단일 code base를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 manifest를 이용하여 모든 종속성을 완전하고 엄격하게 선언합니다. 세 번째, 애플리케이션의 설정 정보값은 환경 변수에 저장해야 합니다. 네 번째, backend 서비스를 연결된 resource로 취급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애플리케이션 build와 실행 단계는 철저히 분리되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애플리케이션을 하나 혹은 여러 개의 무상태 프로세스로 실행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특정 포트 번호를 사용하여 서비스를 공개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애플리케이션은 병렬 처리를 통해 수평적 확장을 지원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프로세스는 바로 시작하거나 종료될 수 있어야 합니다. 열 번째, 개발 및 production 환경이 일치해야 합니다. 열한 번째, 엠에스에이 구조를 채택할 경우 서비스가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각 microservice에서 출력된 로그를 관리해야 합니다. 열두 번째, 애플리케이션의 데이터베이스나 캐시 등을 관리를 위해 일회성 관리 또는 유지보수 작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twelve Factors 방법론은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면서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용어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도 제공하여 지금까지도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으며 현재 대부분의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이 이를 충실히 따르고 있습니다.
이어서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의 특징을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과 비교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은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측면이 핵심입니다. 반면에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은 고객과 시장의 니즈에 신속하게 대응하는 민첩성이 핵심입니다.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은 폭포수형 개발 방식을 활용하여 한번 다음 단계로 진행하면 수정이 어렵고 팀 구성도 역할이 나누어져 있어 서로 협업이 어렵습니다. 반면에 Cloud Native 방식은 Agile 개발 방식을 채용하며 DevOps 방식으로 팀을 구성하여 개발 운영 간 협업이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때문에 배포 주기도 짧고 지속적인 배포가 가능합니다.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에서 전통적 애플리케이션은 서비스가 강하게 결합되어 있고 monolith를 기반으로 합니다. Cloud Native 방식은 느슨한 결합, microservice와 에이피아이 기반 통신이 주된 특징입니다. 인프라스트럭처 측면에서 전통적인 방식은 물리 서버를 중심으로 on-premise 환경을 기준으로 설계되었고 OS 종속성이 있습니다. 수직 확장만 가능하고 최대 용량으로 사전 provisioning 되어 있습니다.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은 컨테이너를 중심으로 on-premise와 클라우드 환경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OS 종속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수평 확장이 가능하며 수요에 따라 용량이 자동으로 조정되어 가용성이 높습니다. 두 아키텍처의 차이를 예시를 통해 비교해 보겠습니다. 특정 업무의 트래픽이 증가되었다고 할 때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는 전체 서버 단위로 증설됩니다. 반면에 Cloud Native Application Architecture는 트래픽이 증가한 서비스의 컨테이너만 확장되어 매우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살펴본 것처럼 Cloud Native 방식을 사용하면 빠르게 변화하는 비즈니스 환경에 유연하고 민첩하게 대응 가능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고 클라우드가 제공하는 민첩성, 가용성, 확장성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게 됩니다. 제이 절 Microservice Architecture. Microservice Architecture는 대규모 소프트웨어 개발에 적용하기 위한 것으로 단독으로 실행 가능하고 독립적으로 배치될 수 있는 작은 단위인 모듈로 기능을 분해하여 서비스하는 아키텍처입니다. Microservice 간 연결은 에이피아이를 이용하고 microservice는 자원 표현이나 데이터 관리 등에 있어서 기능적으로 완전해야 합니다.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여 원하는 모양으로 만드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 microservice 아키텍처는 클라우드 환경에 최적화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Cloud Native 방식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monolithic architecture는 microservice architecture와 대조되는 개념입니다. Monolithic architecture는 모든 비즈니스 관련 사항을 하나로 결합한 컴퓨팅 네트워크입니다. 애플리케이션이 단일 code base에 기반하여 개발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지만 애플리케이션 규모가 커지면 기능 하나를 변경할 때 전체 플랫폼을 컴파일 및 테스트해야 하기 때문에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Microservice architecture는 업데이트, 테스트 및 배포가 서비스 안에서 이루어지며 주요 도메인별 문제점을 독립적인 code base로 분리합니다. 따라서 개발자들이 결함이나 버그를 쉽게 해결할 수 있고 기술적으로 유연하여 원하는 도구를 자유롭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예로 쇼핑몰 웹을 제작한다고 하면 고객을 관리하는 사용자 관리, 판매할 상품을 관리하는 상품 관리, 고객이 상품을 주문할 때 필요한 주문 관리 기능이 필요할 것입니다. Monolithic architecture의 경우 이 기능들을 통째로 한 프로젝트에 넣어 개발한다면 microservice architecture의 경우는 각 프로젝트를 사용자 관리, 상품 관리, 주문 관리 기능별로 작은 서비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REST 에이피아이를 통해 각 서비스의 기능을 호출합니다. 즉, 하나의 기능을 구현하는데 여러 개의 서비스를 조합하여 제공하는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각 서비스의 기능을 호출하는 REST 에이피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EST 에이피아이는 두 컴퓨터 시스템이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안전하게 교환하기 위해 사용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REST는 웹에 존재하는 모든 자원에 고유한 유알아이를 부여하여 자원에 대한 주소를 지정하는 방법론 또는 규칙을 말합니다. 에이치티티피를 지원하는 프로그램 언어로 클라이언트, 서버를 구현하여 대규모의 고성능 통신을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고 여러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REST 방식을 쉽게 표현하면 자원의 표현에 의한 상태 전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REST 방식은 자원, 행위, 표현 세 가지가 필수 요소입니다. 자원에서는 해당 사이트에서 특정 자원의 위치를 나타내는 유일한 주소인 유알아이로 표현되며 행위는 에이치티티피 method로만 정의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표현은 클라이언트가 자원의 상태에 대한 조작을 요청하면 이에 대한 응답을 JSON, 엑스엠엘 등 파일로 보내게 됩니다. 행위를 표현하기 위해 주로 사용하는 에이치티티피 method는 POST, GET, PUT, delete가 있습니다. POST는 요청된 자원을 생성하며 새로 작성된 리소스인 경우 URI 주소를 포함하여 응답합니다. get은 요청받은 유알아이의 정보를 검색하여 특정 데이터 혹은 리스트를 조회합니다. put은 요청된 자원을 수정할 때 사용됩니다.
클라이언트는 put 요청 시 body에 JSON 데이터를 설정하고 content type에 application JSON을 지정해야 합니다. Delete method를 사용하면 자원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Delete 요청은 서버 상태를 변경할 수 있지만 사용자에게 적절한 인증이 없으면 요청은 실패합니다. 이 구성 요소들이 동작하여 서비스를 호출하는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어할 리소스와 작업은 유알아이와 HTTP method를 이용하여 명시하고 해당 작업을 위한 request 파라미터와 응답은 body 영역의 JSON 메시지를 통해 데이터를 주고받는 프로세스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microservice architecture의 특징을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한 가지 기능 및 역할을 수행하는데 초점을 맞춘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 독립적이고 배포 가능한 가장 작은 단위의 서비스로 분리됩니다. 세 번째, 에이피아이를 통해 다른 서비스와 연계됩니다. 네 번째, 독립적인 팀에서 자율적으로 각 서비스의 개발과 운영을 담당합니다. 미국의 저명한 소프트웨어 개발자인 마틴 파울러는 microservice architecture를 단일 애플리케이션을 자체 프로세스로 실행하고 경량 메커니즘으로 통신하는 작은 서비스들의 모음으로 개발하는 방식이라고 정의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